어, 아주 저 그 조선일보 윤희영 편집국 에디터가 이제 News English라는 어, 영어 짧은 그 재밌는 영어를 이렇게 조선일보에 연재를 하고 계신데, 어, 오늘은 영어 얘기가 아니고 그분이 쓴 기사 중에서 아주 재밌는 어, 게 있어서 여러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기사를 발췌를 해봤습니다. 음, 재미있는, 정말 정말 재미있는 동물의 숨은 이야기 있습니다. 몇 가지만 이제 제가 그 기사 중에서 발췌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판다. 판다, 이 대나무 뭐 뜯어먹고 산다는 그 중국의 그 판다 곰 있지 않습니까? 귀여운. 그 판다 곰을 보면은 지가 게으르고 수줍기만 수줍 뭐 한다고 그러죠, 판다가. 그런데 사실은 판다가 하루에 사십 회의 성관계를 한답니다. 그 게으르고 아주 그 수줍, 수줍어하는 그 판다가, 판다, 귀여운 판다가 하루에 사십 번을 성관계를 한대요. 아, 참 부럽습니다, 이게. 암컷이 수컷 여러 마리를 놀려대가면서 경쟁을 시킨답니다. 그 판다는. 수-, 수컷, 수컷 여러 마리를 이렇게 이제 경쟁을 시켜가면서 놀려댄다고 그래요. 그러, 그러면서 <clears throat> 나무 껍질에도 이제 오줌을 누게 한답니다. 그 순, 여러 마리 순놈 중에. 그래서 순, 제일 높이 오줌 노는 놈하고 이제 판다가 짝을 짓는 거죠. 그 판다가 또, 어, 또 그런 재미있는 면도 있네요. 왜 이제 그 수줍고 게으르기만 한 판다가 이제 사십 차례 성관계를 한다는 거, 그리고 여러 마리 순놈을 경쟁을 시켜서, 어, 제일, 어, 잘하는 놈하고 이제 짝을 짓는 뭐 그런 재주가 있답니다. 또 낙타 있지 않습니까? 사막의 낙타. 그래서 사막의 낙타를 이제 그 낙타를 저희가 사막의 배라고 그럽니다. 어, 뭐 짐도 져서 날르고 또 그런 유용한 동물이기도, 물을 또 뭐 <clears throat> 나흘인가 안 먹어도, 물 안 먹고 안 먹어도 이제 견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낙타가 사막의 배라고 그러는데 왜 배라고 그러느냐? 짐도 날르고 그렇기도 하지만 걷는 방식이 독특하답니다. 낙, 낙타는. 낙타는 이렇게 발이 네 개가 있으면 앞, 왼, 오른쪽 발 두 개가 이렇게 나가고 우측 발 두 개가 이게 두, 그러니까 다른 동물은 네 개가 번갈아 나가는데 낙타는 오른쪽 발 두, 발 두 개, 왼쪽 발 두 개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걷는답니다. 그 배에 노젓는 거하고 같다고 그래서 이제 그 사막의 배라고, 어, 그렇게 별명이 있답니다. 저도 이제 처음 들었습니다, 오늘.
또 이제 토끼는, 토끼, 토끼가 이제 귀가 이렇게 크지 않습니까? 근데 토끼는 귀가 이백칠십 도를 회전한다고 합니다. 이백칠십 도. 토끼 귀가 가만히 몸은 있고 귀만, 귀만 이백칠십 도를 회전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삼십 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면 거의 십 리나 되는 거죠. 삼 킬로미터에서 소리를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토끼가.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귀로 열도 발산을 한답니다. 귀. 토끼가 땀도 못 흘리고 개처럼 이제 개는 헉헉대면서 이제 그, 어, 열을 발산하는데 막 개가 이제 <clears throat> 경주를 한 다음에 이제 헉헉대면서 그 몸에 열 나는 거를 발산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땀을 못 흘리니까 토끼가 귀로, 어, 열을 발산한다고 합니다. 소리도 삼 킬로미터 이상을 커버하면서 귀로 열도 발산한다. 토끼 귀가 참, 어, 희한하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제가 생활해 보니까 유럽에서, 어, 유럽 그 어린애들은 집에서 토끼를 좀 엄청 많이, 개 기르는 사람, 고양이 기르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많, 많습니다. 물론 많은데 토끼 기르는 애들이 무척 많아요. 그래서 그 유럽에서는 토끼 길, 토끼가 그 페트, 그 아주 그 애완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토끼 기르는 사람은 별로 제가 보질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우 있지 않습니까? 새우. 일 킬로그램에 뭐 이만 원씩 하는 그 새우. 새우는, 어, 다리가, 새우의 그 발이 많지 않습니까? 새우의 발이 많은데 그게 척추 역할을 한답니다. 그게 이제 의, 의, 생물학적으로 어떤 저기 하는데 하여튼 척추가 없는 대신 다리가 척추 역할을 하는데 뇌, 심장, 또 우위, 그 다음에 생식기관, 이 중요한 부분, 뇌와 심장과 우위와 생식기관이 새우는 전부 다 머리에 있답니다. 몸에 있질 않고 모두 머리에 있대요. 해, 해부학적으로 아주 굉장히 유별난 생물이 새우랍니다. 뇌와 심장과 위와 생식기관이 전부 다 머리에 붙어 있는 게 새우랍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상상이 가십니까, 여러분? 또 문어, 문어 있지 않습니까? 문어. 문어는 심장이 세 개래요. 심장. 이 펌핑해서 피를 온몸에 보내는 심장이 세 개. 뇌, 머리가 문어는 여덟 개랍니다. 아홉 개랍니다. 아홉 개. 이 심장 세 개 중에 두 개는 아가미에 피를 공급하고 나머지 하나는 몸 전체에 공급을 합니다. 심장이. 그러니까 심장이 세 개가 있는데 두 개는 아가미에 피를 공급하고 나머지 하나는 온몸에 공급하고, 이제 심장이 세 개 있는 유일한 생명체가 이제, 에, 문어랍니다. 뇌가 아홉 개인데, 무려 아홉 개인데, 하나는 전체를 컨트롤하는 중앙관제센터가 있고, 여덟 개는 문어다리가 여덟 개인가 봐요. 각자 여덟 개에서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문어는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다리 하나만 놔도 펄쩍펄쩍 이렇게 움직이는 게 그 뇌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문어는 지능이, 문어의 지능이 개 수준을 넘어서 영장류, 영장류, 원숭이나 침팬지 뭐 이런 영장류하고 가깝다고 그럽니다. 문어의 지능이, 문어의 지능이 영장류에 가까운데, 그래서 이제, 에, 일부 사람들은 식용금지, 식용을 먹, 문어는 먹지 말자. 이 영장류나 똑같다. 생긴 거는 비록 그렇게, 에, 뭐 발이 여덟 개나 되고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영장류다. 그래서 먹지 말자는 주장도 나올 정도로 문어가, 어, 머리가 있는 거죠. 개가 이제 아이큐가 뭐 사십 정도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문어도 개보다도 더 뛰어난, 어, 이 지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요게 이제 조선일보의 윤희영 편집국 에디터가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그 News English라는 데서 영어를 가리키느라고 쓴 글에 나와 있는 재밌는 내용이라 제가 발췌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